현대의 아틀라스 소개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세상에 현대차 같은 기업이 오늘 십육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고요. 기아도 십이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솔직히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굳이 뭐 매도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여지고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최근 이제 시장에서 주목해 봐야 될 만한 포인트 여러분들과 같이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고요. 최근에 이제 시장을 상당히 강력하게 좀 자리 잡게끔 만들고 있는 이 로봇과 그 다음에 자동차를 기반으로 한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과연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투자 포인트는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기회는 어디에서 찾아보는 게 좋을지 같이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하니까요. 오늘 영상 통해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제 영상을 제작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좀 공유를 하고 있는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라고 얘기하는 이 숫자가 늘어나는 거, 말 그대로 이제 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종목들을 좀 눈여겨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라고 하는 마진율이 좀 성장하는 기업들 위주로 좀 주목해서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거나 뭐 혹은 제 영상을 보실 때도 아, 이러한 기준점으로 좀 종목을 선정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차트 기준으로는 이제 아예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거나 바닥에서부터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하는 이러한 추세가 상방으로 올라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평선이 정배열되어 있고 그 다음에 추세가 상승 추세로 되어 있는 차트 위주로 좀 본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수급인데 주도 업종인지를 봐야 하는데, 결국 그걸 이제 판가름하는 건 역시 외국인들의 이제 수급 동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매주 이제 외국인들의 수급을 통해서 어떠한 섹터나 종목들로 좀 수급이 집중되고 있는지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동안 제가 많이 강조하기도 했었고 여러 번 이제 투자 포인트를 잡아드리기도 했었던 어, 현대차 그룹과 그 다음에 로봇주를 기반으로 해서 과연 physical 에이아이의 동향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아직까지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해봐도 좋을 만한 아직 늦지 않은 섹터는 또 뭐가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 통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우리가 이제 먼저 좀 살펴봤으면 하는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이번에 정말 중요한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올해 들어서 오월에 연준 의장이 이제 바뀌게 되는데, 연준 의장이 원래는 케빈 해싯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점치고 있었어요. 비둘기적인 인물이기도 하고 좀 트럼프 측 인사라고 이제 평가받으면서 어, 케빈 해싯이 연준 의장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유동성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진행이 되겠다 이렇게 기대했는데, 지금 현재 해싯이 뭐라고 했냐면 트럼프 판단이 옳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차기 연준 의장 경쟁에서 사실상 배제됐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니, 가장 유력했던 인사가 왜 지금은 사실상 이제 뭐 연준 의장에서 배제되는 수순으로 가고 있느냐.
일단 트럼프의 의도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트럼프의 이제 발언을 보자면은 어, 지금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 바꾸지 말고 연준 의장에 가지 말고 현 시점에서 그냥 내 곁에 있어라 라는 그런 느낌으로도 좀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어 뭐야, 그럼 우리가 예상했던 것은 케빈 해싯을 기반으로 한 금리 인하와 유동성을 기대했는데 그렇게 안 될 가능성도 있겠네라는 좀 불안감 비슷하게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확정이 된 게 아니고 이제 또 미궁 속으로 빠져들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미국 연준 의장에 있어서도 인선의 새 국면으로 이제 바뀌어 나가고 있고, 사실 해싯이 지고 워시가 이제 새롭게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됐을 때 뭐 사실 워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과연 잘 될까? 어, 이게 진짜 확 우리가 믿을만한가? 라고 이제 보기에도 애매한 거예요. 그러니까 믿을만하다라는 게 인물이 믿음직스럽지 못하다 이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이 되기는 할까? 어, 이런 거에 대한 불안감이라는 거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하는 것도 케빈 해싯 보고도 케빈을 일을 너무 잘하고 있다. 우리는 그를 잃고 싶지 않다. 연준 의장으로 가는 것보다 그냥 같이 나랑 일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백악관의 연준의 독립성을 이제 존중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 있고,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 뭐 해싯 위원장이 뭐 법무부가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수사에 나서니까 뭐 백악관은 연준의 독립성을 존중한다 이러는 것도 사실 지금 측면에서 봤을 때는 참 이게 애매해진 시점으로 넘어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오월까지가 이제 파월 현재 연준 의장이 파월이잖아요. 파월 연준 의장의 임기가 이번 올해 오월까지인데 이제 오월에는 이제 교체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제 일월도 거의 다 갔단 말이에요. 누가 될지는 어느 정도 좀 가이드라인이 나와야 되는데 케빈 해싯이 지금 거의 유력한 상황에서 어 막바지에 그냥 갑자기 후보에서 제외돼 버리는 그런 느낌으로 가니까 어 거의 뭐 차기 연준 의장으로 거의 낙점이 돼 있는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어 지금 시점에서는 누가 될 것이냐, 그러면 케빈 워시가 이게 전 연준 이사인데 어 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평가도 있고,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나 아니면 릭 리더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뭐 월러 연준 이사나 캐시 케빈 워시가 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많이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도 좀 미궁 속에 빠져들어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트럼프의 이 의도가 뭔지 조금 더 지켜보기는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원래 이제 약달러 기조를 우리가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라, 이거 약달러가 아니라 강달러로 갈지도 모르겠네 라는 불안감이 생겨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보시게 되면 달러 인덱스가 십이월 말부터 일월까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잠잠해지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 버리게 되면 우리나라 입장에서 이제 환율 방어하기가 더 어려워지는 측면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게 환율 방어가 어려워진다라는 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환율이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환율 겨우겨우 잡고 있는데 달러 가치가 저렇게 올라가 버리게 되면 환율 잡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구두 개입이 한번 있고 나서부터 외환당국에서 이제 한번 환율을 쭉 끌어내렸었는데 이때 뭐 팔십몇 원까지 가면서 천오백 원 근처까지 갔다가 쫙 뺐었잖아요. 그리고 다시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미국 이제 재무부에서도 아, 이거 환율 과하다 한국이 이렇게 또 얘기해 주니까 또 주춤하나 싶었는데 여기서 뭐 추세적으로 다시 꺾인다거나 그런 모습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환율이 뭐 천사백칠십 원대고 이러니까 뭐 더 올라가지는 않는데 좀 불안한 건 사실이거든요, 환율이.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 버리게 되면 외국인들이 이제 환율 차이로 인한 손해를 보게 되고 환차손이라고 보통 부르죠. 그래서 환율이 계속 올라갈까봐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 시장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기를 좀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 시장에 투자하려고 하는 외국인들이 떠날 수도 있을 것이고 들어오려고 했던 투자자들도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외인들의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좀 우려가 있는 건 사실이다. 뭐 다행히도 최근 이제 흐름은 이제 십이월 말을 기점으로 해서 외국인들이 다시 좀 유입이 되기 시작하긴 했어요. 물론 최근에 좀 다시 또 떨어지긴 했지만 뭐 오늘장 기준으로는 그래도 좀 올라서고 있기 때문에 뭐 많이는 아니어도 외인들 매수세가 그래도 뭐 더 이상 빠지진 않고 추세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환율 방어가 안 돼 버리게 되면 이런 것들도 다 도로아미타불이 되는 거라 사실 지금 달러 인덱스라든지 그 다음에 연준 의장 관련된 모멘텀이나 이런 것들도 좀 주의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길게 보면 어차피 뭐 금리 인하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유동성은 지속될 거라고 보고는 있지만 그래도 불안한 건 사실이다 보니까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 증시는 지금 현재 업종 지수로 봤을 때 코스피 중심으로 보게 되면 오천 선에 거의 임박했습니다. 사천구백십일 포인트까지 올라갔고 장중에 십칠 포인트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 정말 백 포인트도 채 안 남았어요. 코스피 오천 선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솔직히 이제 간밤에 미증시가 그다지 좋지도 않았습니다. 뭐 간밤이 아니죠. 금요일에. 금요일에 이제 뭐 다우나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 이제 좀 조정 나오는 국면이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제 반도체 지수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어, 미증시는 쉬어가도 반도체는 잘 간다. 근데 그렇다고 뭐 빅테크 반도체라고 다 잘 가냐? 그러지도 않아요. 뭐 인텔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최근에 잘 가긴 했는데 직전 거래일엔 좀 빠졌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 갔던 거, 뭐 엔비디아도 잘 안 갔어요. 그럼 누가 갔냐? 결국에 이제 누가 갔나 살펴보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또 신고가를 썼습니다. 뭐 하루 만에만 이제 뭐 칠 점 칠 퍼센트 넘게 이제 상승을 보여주면서 또 신고가를 썼어요.
메모리 반도체가 이렇게 잘 나가니까 사실 메모리 반도체 강국인 한국은 계속 이제 미국의 반도체 업황에 호조를 띠면서 같이 동반 수혜를 받고 있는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미국도 쉬어가는데 한국이 더 잘 가네. 메모리 반도체가 잘 가서 그렇거든요. 대만 가권도 지금 신고가 계속 쓰고 있어요. 왜 그러냐? 이제 티에스엠씨가 호실적 발표했거든요. 그러니까 티에스엠씨도 너무 잘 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가 너무 잘 가는데 특히 메모리가 더 잘 간다. 그러니까 지금 뭐 티에스엠씨를 중심으로 한 대만도 잘 가지만 한국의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중심으로 한 강세도 뛰어나게 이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이제 또 추가적으로 신고가 갱신해줬고요. 아, 신고가 갱신을 삼성전자가 또 신고가 갱신을 해줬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곧 있으면 또 신고가 갱신할 걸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상승 추이 자체가 너무나도 강력하고 당분간 멈출 기미가 안 보여요. 계속 올라갈 걸로 기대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이런 반도체 관련된 업종들이 좀 좋게 올라가면서 에이아이 모멘텀으로 이렇게 커지는 거잖아요. 근데 씨이에스 이공이육을 기반으로 우리가 따져봤을 때 과연 우리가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볼만한 상황이 무엇이었느냐? 어, 역시 이제 에이아이에 있어서 정수는 physical 에이아이지 라고 하면서 로봇과 자율주행이 많이 또 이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의 아틀라스 소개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세상에 현대차 같은 기업이 오늘 십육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고요. 기아도 십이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솔직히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굳이 뭐 매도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여지고요. 어, 현대차 그룹 안에 있는 현대글로비스나 현대모비스, 현대오토에버도 모두 신고가를 돌파하거나 신고가 돌파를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주가 상황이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주가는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낙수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죠. 어디? 에이치엘만도나 에스엘, 그리고 한국단자, 코리아에프티 뭐 이런 종목들까지 우리가 낙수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뭐 에스엔티 모티브나 화신, 서연이화 이런 종목들도 이제 자동차가 가면 가는 종목들이잖아요. 성우 하이텍이나 에코플라스틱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까지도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에코플라스틱, 성우하이텍까지도. 솔직히 성우하이텍도 아직 뭐 이제 늦-, 그렇게 늦은 단계가 아니니까 이제 우리가 로봇주라든지 그 다음에 자율주행 쪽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현대차 그룹만 가는 것이 아니라 자동차 소, 뭐 부품주들, 협력업체들까지도 같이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 그룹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부품업체나 협력업체들도 한번 지금부터 눈여겨보는 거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로봇주들 같은 경우에도 이미 뭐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이거 신고가를 썼기 때문에 아마 올라갈 것이다, 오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계속 갈 거다 말씀드렸는데 벌써 뭐 오늘도 상한가, 그전에도 급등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뭐 유진 로봇 같은 경우에도 급등 나오고 있고, 로봇은 뭐 모조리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에스비비테크까지 올라가면 말 다 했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클로봇까지도 계속 신고가 행진 쓰고 있고요. 에스피지도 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동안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하이젠 알앤엠이나 유일로보틱스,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좀 주춤했는데 이 종목들도 지금 신고가 직전까지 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나 나우 로보틱스도 들어가고 있었는데 얘네도 움직이죠. 솔직히 이제 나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신고가를 썼기 때문에 저는 뉴로메카처럼 후발주자로 많이 갈 만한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아직 안 늦었다라고 보여져요. 현대무벡스 마찬가지. 뭐 어마무시하게 날아가죠. 신규 진입하기에는 솔직히 부담됩니다. 근데 뭐 엘에스티라이텍이나 뭐 이제 이런 종목들은 아마 순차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에스엔코어 같은 종목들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아직 안 올라간 종목이 이제 쿠팡물류 수혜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서 시메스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클로봇 시메스 많이 이야기했잖아요. 클로봇은 굉장히 많이 갔는데 시메스도 가고는 있는데 아직 뭐 이렇게 급등하고 있다 이런 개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시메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좀 기회가 남아있는 종목으로 보여져요. 이제 로봇 자동화를 우리가 기대해 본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스마트 물류를 기대해 봤을 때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이거든요. 이제 쿠팡에서도 로봇 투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만큼 이제 솔루션 공급에 지분 투자까지 하는 제대로 된 이제 파트너가 시메스입니다. 그래서 어 쿠팡 물류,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이커머스라고 하면 뭐 사실 쿠팡이 압도적인 일 등인데 여기에서 이제 로봇 기술 투자를 거의 두 배 가까이 확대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뭐 새벽 배송 없앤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지금 뭐 진짜 속된 말로 쿠팡이 요즘 뭐 잡들이 당하고 있는 느낌인데, 과연 지금 상황에서 쿠팡은 자동화에 더 투자를 할까요? 아니면 위축이 될까요? 제가 봤을 때 더 속도를 낼 거라고 봅니다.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 쿠팡이 아 빨리 자동화 시켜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저는 훨씬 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시메스는 요즘 쿠팡이 좀 많이 두드려 맞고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워가지고 잠시 조용한데, 이것도 이제 탄력받기 시작하면 강력한 모멘텀을 보여줄 만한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뭐 아직 이제 이익이 제대로 나고 있는 기업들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로봇 투자할 때는 소액으로 수익률로 승부를 봐야지 금액으로 승부를 봐서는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로봇 투자할 때는 이러한 지점들을 꼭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로봇은 추격 매수를 하기에 상당히 좀 리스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안 올라간 이런 종목들을 좀 눈여겨보는 게 좋습니다. 뭐 고영 같은 경우에도 의료 로봇에서 이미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은 뭐 솔직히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아직 별로 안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충분히 기회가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티로보틱스도 이제 막 신고가 영역 어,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단계고, 역사적 신고가는 아직 좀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만한 모멘텀은 여전히 있다고 봅니다.
특히 이제 나우로보틱스, 네, 이거는 이제 한양로보틱스 인수하면서 수혜를 받을 걸로 기대하는 종목인데, 한양로보틱스가 이제 국내 어, 유명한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기아 이런 데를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한양로보틱스 인수 이후에 뭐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좀 날개를 달지 않을까. 이제 막 신고가 썼기 때문에 또 기대되는 종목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원래도 대단한 기업이었는데 이제 로봇 모멘텀이 불어오기 시작하면서 외인 보유 비중도 늘어나고 주가도 좀 탄력적으로 반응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한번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렸지만 이제 추천주 개념이라기보다는 관심주를 공유하는 관점이라 지금 이제 로봇주들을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확실히 예전에 제가 강조드릴 때부터 샀을 때가 좀 좋은 찬스였지 이제는 찬스가 많이 좀 어, 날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지점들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좀 고려를 하셔가지고 매매하는데 각별히 한번 좀 신경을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이지만은 아직 안 늦은 섹터들이 있어요. 이런 로봇이나 현대차 그룹주, 뭐 자동차 쪽 움직이지만 어 그럼 아직 안 늦은 게 뭐가 있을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에스에스랑 원전은 아직도 안 늦었다고 봅니다. 한국전력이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 신고가를 쓰지만 여전히 저는 기회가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비에이치아이라든지 지엔씨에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항상 네 개 종목을 먼저 보라고 했지만 한전 케이피에스, 한전기술 이런 종목들도 이제 매물대 돌파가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이제 좀 눈여겨볼 만하죠. 한전기술이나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기업들은. 근데 역시 주축이 되는 건 한국전력이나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지엔씨에너지 같은 종목들이다. 근데 사실 이 원전만 보기보다 쌍두마차로서 이제 양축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차전지, 어, 이제는 이에스에스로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이에스에스 종목들도 같이 좀 보시는 게 좋다 말씀드렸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 실제로 이제 더 이상 주가를 빼지 않고 서서히 밀어올리고 있고 외국인들도 계속 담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에 대한 공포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 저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어, 과거 이차전지 모멘텀으로 움직였던 종목들의 전기차 캐즘 그리고 계약 해지로 인한 악재가 모두 반영이 되고 이제 이에스에스 모멘텀으로 올릴 만한 구성으로 바뀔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실적도 이제 turnaround 되는 구간으로 넘어가니까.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만 보더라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도 반등하고 있고 엘엔에프 역시 마찬가지. 그리고 서진 시스템도 이제 전고점 돌파하려고 쭉쭉 올라오고 있어요. 특히 이에스에스 관련주에서 서진 시스템은 아주 상징적이고 좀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기업이라고 강조드렸던 만큼 지금 이익도 turnaround가 되고 있고 상징적인 기업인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모두 실적 turnaround를 전망하고 있거든요.
너무 악재가 나왔다고 해서 지금 이에스에스 관련주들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저는 장기적으로 결국 오를 만한 섹터라고 보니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지금 신규 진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원전주는 지금 막 신고가 랠리를 쓰고 있다 보니까 불안할 수 있잖아요. 위치상 물론 더 올라갈 거라고 보지만 아무래도 이제 지금 트럼프 정권에서 원전을 많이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지만 이에스에스도 분명히 같이 올라갈 만한 섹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안 가고 있는 이에스에스는 선취매하기에 좋은 자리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에서 소외받지 않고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게 원전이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에이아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 지금 로봇과 자동차 종목들이 엄청 올라가면서 아마 포모를 느끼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뭐 지금 조선이라든지 방산도 잘 가고 있으니까요. 근데 원전이나 아니면 특히 이 이에스에스 관련된 종목들은 지금 선취매하기에 너무 좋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좀 뭐 계약 해지되면서 빠지고 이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그때 또 이제 뭐 댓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 많았지만 저의 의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장기적으로 이에스에스 관련된 종목들, 이제 과거 우리가 이차전지 배터리 종목이라고 불렸던 이런 종목들은 turnaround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점이에요. 설사 좀 더 높은 자리에서 매수했다 떨어졌더라도 충분히 가져가 볼 만하고요. 단기간에 올라가는 걸 노리시는 분들은 좀 교체를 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길게 봤을 땐 여전히 좋게 보고 있고 신규 진입도 얼마든지 지금 진입해 볼 만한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애초에 이제 원전도 그렇고 이에스에스도 그렇고 긴 호흡으로 바라봐야 되는 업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천이십오 년 말에서 이십육 년 초 정도에 배터리 종목들 투자해보기 좋은 시기다 말씀드렸는데 여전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더 늦기 전에 포모를 느끼지 마시고 지금 준비할 수 있는, 미리 선취매해서 진입할 수 있을 만한 섹터들을 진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이러한 포인트 잃지 마시고 어, 계속해서 좀 이어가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사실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만 보더라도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흑자 전환뿐만 아니라 폭발적인 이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진율도 올라가니까 피이알이 뭐 솔직히 엄청 저평가는 아니지만 얼마든지 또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보단 느리더라도 이제 이 흑자 전환도 내년 어, 넘어가면서 이제 전환이 될 걸로 기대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전환되면서 성장 모멘텀으로 넘어가게 되면 결국 이익과 순이익이 올라가게 되면서 마진율도 회복되고 그로 인한 저평가 측면으로 가니까 오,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충분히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있습니다. 특히 서진 시스템 같은 종목들은 이익 캐파도 올라가고 마진율 상승에 저평가까지 되어 있으니까 이에스에스 모멘텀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 중에 하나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이에스에스나 원전 종목들 여전히 좀 주목해 보시고, 이러한 종목들을 선취매하면서 어, 로봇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현대차 그룹주 혹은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을 조금씩 담아 나간다면 시장에서 크게 소외받지도 않으면서 동시에 이제 미래에 성장할 만한 섹터를 미리 준비하는 좋은 포트폴리오가 또 형성될 거라고 기대됩니다. 특히나 요즘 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그 우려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추후에 다른 영상 통해서 제약바이오는 다시 한번 다뤄드릴 거지만 오히려 지금 같은 시기가 제약바이오에게 굉장히 기회예요. 그래서 이런 지점들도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뿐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이제 매매를 이어나가야 될지, 시장을 해석해야 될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시황이라든지 증권정보, 뭐 리포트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게끔 올려놨으니까요. 제약바이오, 로봇, 검색기 모두 리포트 다운받으시고 이천이십육 년 트렌드 리포트도 주목해야 될 만한 업종과 종목들을 제가 모두 분류를 해놨어요. 여기에 이제 올려, 어, 올려드린 종목이나 업종들 지금 모두 급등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더 늦기 전에 빨리 오셔서 리포트 무료로 다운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고요. 그거 터치하거나 클릭하시면 뭐 비밀번호도 필요 없고 개인정보 내라 이런 것도 일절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 리포트 다운받는 것도 다 무료니까 편안하게 오셔서 도움받아 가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채널 홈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더보기란에도 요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음, 여기 통해서 도움을 받아가시고요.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이제 막 방문해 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그리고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한 줄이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 한 줄이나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